gram 17 대화면으로 더 큰 세상을 열다. 수많은 건물로 이루어진 도시. 다양한 생명이 살고 있는 바다. 여기까지는 15의 노트북에서 만나왔던 세상. gram 17의 대화면에서는 어떻게 달라질까? 35% 커진 대화면으로 압도적으로 더 선명해진 화질로 디테일하게. 더 놀라운 건 이런 17의 대화면을 15의 크기 안에서 여전히 가볍게 즐길 수 있다는 것. 이 정도는 돼야 그램의 혁신 아니겠어? 환영해, 가볍고 선명한 더 큰 세상에 온 걸. 인텔 코어 프로세서가 탑재된 LG gram 17.